이 롤을 당겨서 자기 얼굴 앞쪽까지 쭉 가지고 오는 것처럼 당겨주실 때 팔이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로 하셔야 날개뼈 사이에 있는 척추를 연결하고 있는 근육이 이용됩니다. 이때 더 난이도를 높게 하기 위해서 팔꿈치를 살짝, 그렇죠. 이렇게 굽혀주시면 팔 뒤쪽 근육부터 등판 전체의 근육이 아주 다양하게 사용되면서 허리가 강하게 수축합니다. 이 근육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으면 허리 디스크는 걱정 없습니다. 다시 쭉 밀어주시고 허리는 이 커브를 만들어내는 것이 평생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자, 쭉 허리가 이렇게 단단하게 수축하면서 커브를 유지하는 이것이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쭉 밀어주시고 무릎을 세워서 그리고 90도로 올려주시고요. 왼쪽 오른쪽으로 틀어주시면 꼬리뼈가 자연스럽게 마사지 됩니다. 이때는 특별한 테크닉은 필요 없고요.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무릎만 모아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주변에는 우리가 일일이 셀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은 신경들이 지나가고요. 그 신경들이 하는 역할이 정상적이지 않을 때 생기는 통증이 또 많이 있고요. 허리 디스크나 좌골신경통 이런 것들도 항상 엉덩이 근육을 자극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외로 이 둔부 주변의 통증이 아주 많습니다. 엄마들은 다 따라 하시면 무조건 시원합니다. 이럴 때 복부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들, 그 다음에 가로로 연결되는 근육이 아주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올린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천천히 내렸다가 땅에 닿지 않은 상태에서 올리고 다시 왼발 내리는데 닿지 않은 상태에서 올리고 완전히 쿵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시는 것이 이 근육을 지금 운동시키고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긴장감을 탱탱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할 때 아래에서 이제 우리 복근, 가로로 되어 있는 이 복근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사선으로 세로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다 같이 사용됩니다. 심지어 몸의 밸런스를 잡아야만 이 폼롤러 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몸 체간 전체의 근육이 사용돼서 날씬한 체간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은 사실 근육이라고 하기보다는 얇은 막같이 아주 얇게 이렇게 덮여져 있어서 이런 폼롤러로 마사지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쭉 내려오고 다시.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너무 아파하세요. 시큰시큰하고 정말 아파서 견딜 수 없어 하시는데, 아, 이게 이완되면서 이렇게 시원하고 좋아지는구나 한번 경험해 보세요. 매일매일 왼쪽 오른쪽 번갈아 하시면은 또 특히 한쪽이 더 아프고 덜 아프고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더 아프신 쪽으로 횟수를 더 많이 반복해 주시면 좋겠죠.
폼롤러 위에 허벅지 맨 위쪽을 딱 대고 엎드려서 아래 위로 마사지 해주시면 우리 소위 대퇴사두근이라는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이 이완되면서 사두근의 근육의 방향이 개선되고 다리 모양도 예뻐지고 골반을 잡고 있는 근육까지 자극하면서 골반 경사각도 개선되고, 자, 일거양득의 운동입니다. 이렇게 아래 위로 잘 마사지 해주시면 처음에는 막 아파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만 매번 반복해 주시면 예쁜 다리와 건강한 허리를 갖게 해주는데 이거를 안 할 이유는 없겠죠.